아, 너무 시끄럽다. 아, 오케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아까 나 쉬던데 바로 옆이네. 사장님 혹시 그 혼자서도 먹을 수 있나요? 혼자서도 먹을 수 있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최대한 구석자리로 좀, 최대한 구석자리로. 네. 네, 알겠습니다. 고기를 한번 일단 보자. 등심이랑 갈비살이랑 부채살 있어요. 부채살은 부채처럼 생긴 게 부채살이죠. 가격표? 아, 있네. 가격표가 있네. 구이용. 그러면 상등심으로 삼백 그램 먹고 육회비빔밥 하나 먹을게요. 괜찮죠? 저, 사장님, 그 이거 여기 있는 걸로 주문할 수 있나요? 없어요? 여기 있는 게 다예요? 고기 써는 사람이 출근을 안 해갖고 여기 썰려 있는 거밖에 못 판대요. 그냥 육회비빔밥만. 뿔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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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뿔뿔인데? 비싼 거만 나왔어. 이 중에서 제일 싼 거? 백구십이 그램 삼만, 삼만 원.
조용히 방송 보는데 고생하시는데 뭐 먹을까 고민하는 모습 보는데 눈물나서 쏘고 갑니다. 비싼 거 먹으세요.
사장님 이거 다 주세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하등심 하고 육회 비빔밥.
얘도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으흠. 손바닥만 해, 손바닥. 딱 손바닥만 해. A 뿔뿔입니다. A 뿔뿔.
와, 와, 횡성에서 직접 먹는 A 뿔뿔 등급의 등심입니다. 죄송합니다. 혼자 먹어서. 하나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아, 제가 오늘, 제가 오늘 힘들어서. 음. 진짜 딱, 딱 미디움 레어로 익었고요. 보이시죠? 보이나? 아니, 보이나? 미디움 레어로 익었고, 아, 그, 처음 딱 씹었을 때 나오는 그 육즙이, 아니, 진짜 맛있고, 진짜 맛있고, 일단은 고기가 몇 번 안 씹어도 돼요. 진짜 몇 번 안 씹어도 되고, 물이 너무 많아. 물이 너무 많아요. 어, 그러니까 육즙이 씹으면은 그냥, 어, 이렇게 나와. 아, 찌개도 나오나요?
국물도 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게 만 원이면 진짜 싸다. 이거, 이거는 진짜 싸다. 어, 이거, 아, 이거 진짜 많아요. 하, 아니 근데 더덕구이가 진짜 개맛있어. 아. 자, 싹 돌리겠습니다.
그게 뭐야 혈관에 취약이야.
육회 가겠습니다. 육회 가겠습니다.
사장님, 냉면 멀었어요?
냉면을 이제 이제 못했어.
아, <laughs> 잊어먹으셨네. 천천히 해주세요. 소주 더 먹을게요.
와, 안에 무. 아, 무가 아니고 배.
어, 그것도 좋다. 가자. 같이 같이 가자. 공복 혈당이 팔십 이상이 넘자 백. 공복 혈당은 정상이에요. 백이십.
아, 여러분들 먼저 드시고. 아, 진짜 맛있어. 아, 이거 어떻게. 이번에, 자, 많이 했으니까 제 템포로 먹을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솔직히 육회 맛보다는 고추장 맛이 먼저 나거든요. 초고추장 맛인지 아무튼 고추장 맛이 딱 났다가 그 육회 고소한 맛 있죠. 씹으면 딱 씹으면 씹을수록 나는 맛. 그 맛. 음. 음. 구운 더덕구이. 더덕구이. 음. 음.
음. 한우, 아니 횡성 참 한우라는 곳. 우리 인간 내비님이 추천해 주셨는데 더덕구이도 주고 진짜 맹세코 진짜 맛있어. 사장님 계산이요. 오만 원 정도 나왔네요. 오만 원 정도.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네, 너무 너무 맛있어 보인다고. 한 오천 명, 오천 명 정도 보고 있거든요.
아,
네.
음, 선수들이?
네?
선수들이?
아니요, 그 그냥 국민들.
아.
네. 아, 하, 잘 먹었습니다. 진짜 잘 먹었습니다. 배부르면 배 빵빵 쳐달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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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음, 아, 아, 얼굴 좀 탔다고요? 아, 어쩔 수 없지. 아, 이거 나 손, 손 탄 게 너무 아파. 이제 좀 검해졌다. 어제까지는 너무 빨갰잖아요. 장갑 좀 벗으라고요? 안 꼈는데요. <coughs> 제가 첫날에 텐트에서 잤는데 얼어 뒤질 뻔했거든요. 그래서 이불이 필요해서 이불을 사려고 했는데 군용 담요 같은 거는 너무 무거워서 제일 가벼운 이불이 뭐가 있을까 추천받은 김장, 김장 담글, 세, 담글 때 쓰는 김장용 비닐을 덮고 자면 어, 편하다라는 말이 있어서 김장용 비닐을 사왔습니다. 이거 제 이불이에요. 아 맞다, 아빠한테 부재중 전화 두 개 와 있었는데 아까. 저, 저, 형님 죄송한데 아빠한테 좀, 한 번만 전화 잠깐만 할게요.
어. <clears throat> 왜?
네, 아버지. 뭐 하세요?
밥 먹는데?
아니 뭐 드셔?
아, 닭도리탕에다 스테이크 지금 딱 해가지고 두툼하게 해가지고.
두툼하게 했어?
어.
그 스테이크 그거 어, 어느 나라 소인데?
좀 국산으로 샀지, 시원하게.
뭐야? 왜, 왜, 왜 국산으로 샀어? 뭐야? 왜 나, 나갈 때는 왜 미국산 사더니?
맨날 그래서 내가 저기 아까 문자를 해서 나 너 갖다 주려고 코스트코에서 갖다 주려고 닭도 사고 그랬는데 너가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다 사놓고서니 그냥 집으로 가져가지고 우리만 다 먹어가지고 지금 살만 디룩디룩 쪘잖아 지금.
아, 맛있는 거 먹었다고 약 올리려고?
아, 배불러! 배 터진대 혜린이. 배불러, 배불러!
그래?
나도 맛있는 거 먹었어.
알았어.
엄마, 에, 엄마 좀 바꿔줘봐.
범인아, 엄마야.
어, 엄, 엄마야?
범인이, 어디 범인이?
오해린 뒤질래, 엄마 바꿔.
<laughs>
엄마, 뭐해?
응. 엄마 도둑질하고 왔지.
엄마 도둑질했어?
어.
그 얘기하면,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
어. 네 마음을 도둑질하고 왔지.
아이, 내 맘이었어? 아이, 그 큰 걸 어떻게 가져갔대?
어머나, 어머나.
아!
뭐했던?
응, 그냥 이똥.
그냥이동?
응.
밥은 먹었나?
밥을 너무 많이 먹었어.
뭐하고?
김, 김치.
아유, 좋지. 천연유산균. 아우, 우리는 몸에도 안 좋은 그런 뭐 닭도리탕에다 그냥 끄떼끄에다 먹느라고 혼났네, 그냥. 아우, 그냥, 그냥.
아주 그냥 나 빼고 먹느라 좋아 죽었어. 응.
언제 올겨?
언제?
어.
어. 한 이 주 걸릴 것 같아.
아우, 어떡해. 못 기다려, 못 기다려.
나도. 엄마, 나도 집 가고 싶어. 진짜 오늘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네, 내일은 더더욱 더 재밌게 할 수 있도록, 음, 생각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감사드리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잉.